안녕하세요. 깨어있는 사람들의 소식 2월 선교의 소식입니다. 2014년이 시작되면서 전국에서는 전도 집회를 통해 새 생명이 태어나는 좋은 소식들이 가득한데요. 성령이 역사하는 그 반가운 소식을 지금 만나보시겠습니다.
동계수련회에서 받은 감동을 사랑으로 전하는 2014년 1월 대전도집회. 곳곳에서 1월 한 달간 대전도집회가 진행되었는데요. 잃어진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형제 자매님들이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모였습니다.
형제자매님들 먼저 뵙고 또 대접한다는 느낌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직접 전도한다는 마음으로 각자의 위치에서 봉사로 전도의 힘을 더하였습니다.
주님 일을 하는데 서로 동참해서 주님의 선한 일에 같이 해야죠.
한 명 한 명의 영혼이 구원받기를 바라는 간절한 기도로 집회가 시작됩니다.
이 집회가 있다고 해서 언니한테 안내를 드렸더니 언니가 참 보고 싶어 하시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아, 언니가 하나님을 찾고 있구나라는 걸 이제 알고.
한 10년 전에 말씀을 들으셨었대요. 다시 한번 이제 말씀을 권하게 됐고 그 일을 위해서 이제 같이 함께 기도하고 이제 준비를 했었고요.
아, 내일부터 이제 집회가 있는데 하루만 좀 들어볼래 이러니까 알았다 이러는 거예요. <laughs>
영생에 이르는 복음 말씀을 듣고 구원을 받은 영혼이 탄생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그 십자가에 피를 흘리심으로써
다 이루셨도다. 거기서 큰 감명을 받고
누구 죄냐 해. 내 죄. 내 죄를 사해서 피를 흘렸었다. 여기 뭐 있던 게 날려가보고 없어요.
아, 그렇구나. 아, 살았다.
앞으로 재림의 날이 오면 우리 친구도 친구고 <laughs> 내 가족들도 어쩌지 이런 생각이 문득문득 들었어요.
이제 하나님 말씀 꼭 살겠습니다 하고 내가 마음에 진짜 기도를 했어.
구원 받았지만 앞으로 좀 더 많은 공부를 해서 제대로 그리스도인이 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진행된 2014년 첫 대전도집회. 주님 오시기 전까지 영혼을 위한 수고와 희생은 계속될 것입니다.
이번 세계 선교 소식은 네팔 선교 소식입니다. 특별히 네팔 비전 선교라 이름 지어진 이번 선교에 가슴 떨리는 그 현장을 지금 전해드리겠습니다.
인구 약 3천만 명, 힌두교의 나라 네팔. 지난 1월 20일 대전교회 선교팀이 네팔 비전 선교를 떠났습니다. 이번 선교팀 22명 중에 고등학생 14명, 대학생 4명 등 학생 형제 자매님들이 많이 참여해 확실한 선교의 비전을 가지고자 특별히 네팔 비전 선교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네팔의 수도 카트만두, 트리부만 공항에 도착해 15시간 버스를 타고 간 곳은 지번조띠 교회와 커럼보떼 교회. 이곳에서 첫날 선교팀과 현지 성도 간의 귀한 교제 시간을 가졌습니다. 선교팀은 네팔의 높은 산을 올라가 심방을 다니기 위해 특별히 작년 11월부터 교회 근처의 산을 오르며 지속적인 훈련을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히말라야의 나라 네팔의 산들을 오르며 심방을 다니기엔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1월 22일 4시간가량 산을 올라 카부에 있는 한 자매님 댁에 심방을 갔습니다. 그 자매님께서는 70세의 연세에도 교회 전도집회 참석을 위해 매일 그 험한 산길을 오르내리셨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선교팀은 한국에서의 생활에 대한 감사와 혹 우리의 삶이 풍요로움 속에 길들여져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산속 여러 가정의 노방전도를 하는 일정도 있었습니다. 전도지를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모습, 선교팀에게 음식을 대접하고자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순수한 그들의 영혼에 대한 간절함을 갖게 되었습니다.
가난한 네팔인들의 삶을 보며 이들에게 당장 필요한 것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아닌 오직 복음이라는 사실을 더욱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복음의 불길이 더욱 뜨겁게 일어나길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달 주요 일정입니다. 2월 10일부터 15일까지 제20기 사무엘 학교가 서울중앙교회당에서, 2월 24일부터 26일까지 전도인 부부수련회가, 2월 28일부터 3월 1일까지 전국 교사수련회가 갈릴리 수양관에서 진행됩니다. 해외 선교 일정입니다. 필리핀 선교, 괌교회 입당식, 일본 야마가타 선교, 필리핀 수빅 선교, 인도 전도인 수련회, 몽골 고비알타이 선교가 진행됩니다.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2014년이 시작된 지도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처음 마음에 세웠던 다짐을 다시 한번 새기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2월 선교의 소식이었습니다.